안녕하십니까.
네, 이번 동영상은 근로기준법에 대한 궁금증을 시간 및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누구나 편안하게 시청함으로써 노동인권 실현에 도움이 되고자 전라남도 노사민정 사업의 일환으로 전라남도 비정규직 노동센터에서 제작하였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얘기를 나누실 분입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전라남도 비정규직 노동센터 공경환 노무사라 그럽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전라남도 비정규직 노동센터에서 상담사로 근무하고 있는 이구인입니다. 근로기준법은 정당한 이유 없이 해고, 휴직, 정직, 전직 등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부당해고가 무엇이고 그 대처 방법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자, 해고란 무엇인가요?
음, 해고라고 하면 일정한 뭐 형식적인 불리는 명칭 이런 게 상관이 없이 근로자의 의사에 반해서 사용자가 일방적으로 근로관계를 해지하는 제도입니다. 그래서 좀 살펴볼 게, 예를 들어서 정년에 도달을 했거나 어, 예를 들어 일 년 단위 근로계약을 작성해서 기간이 만료된 것 같은 경우는 이미 당사자 간의 합의로 된 부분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은 해고는 아닙니다.
정당한 이유 없이 라는 말이 있는데요. 이 정당한 이유가 없는 것은 무엇인가요?
음, 정당한 이유 없는 해고라고 하면 뭐 판례 표현을 좀 빌리자고 하면 어, 사회 통념상 근로관계를 지속할 수 없을 만큼 근로자 측에 어, 귀책 사유가 있거나 또는 뭐 근로기준법 이십사